안녕하세요. 신조있는 코인투자 김신조입니다. 자, 솔라나 조용한 것 같은데 그 조용함 속에서 정말 중요한 변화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기관자금, ETF 승인, on-chain 데이터, 그리고 네트워크 기술력까지 이 모든 게 솔라나로 모이고 있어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시황부터 간단히 보겠습니다. 최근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ETF가 승인이 되면서 시장 전체가 기관 중심으로 재편이 되고 있어요. 여기서 솔라나는 어떤 역할을 하냐면 실사용 기반 성장형 메이저 코인으로 자리를 잡고 있다는 겁니다. 기관들이 비트코인, 이더리움으로 ETF를 시작하고 그 다음에 선택하는 게 솔라나라는 거죠. 왜냐면 빠른 처리 속도, 저렴한 수수료, 개발자 생태계 성장, 그리고 NFT, DeFi, GameFi 유저 기반 확대, 이 네 가지가 이미 증명이 됐기 때문이에요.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솔라나 호재들을 한 번씩 짚어보겠습니다. 자, 6월 29일에 렉스셰어스와 오스프리 펀드가 공동 신청한 솔라나 staking ETF가 미국 SEC에서 승인 준비 단계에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추가 코멘트 없이 준비 단계라는 점이에요. 과거 이더리움 ETF 승인 직전 단계에서 보였던 흐름과 똑같습니다. 자, ETF 승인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기관 자금이 한꺼번에 들어오고 자연스럽게 가격이 오르고 거래량이 늘면서 유동성도 확보가 됩니다. JP 모건 분석에 따르면 ETF 승인 시 3억에서 6억 달러 정도의 자금이 솔라나로 유입될 수 있다고 합니다. 이거 단순한 기대가 아니라 과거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ETF 승인 후에 자금이 들어왔던 패턴과 거의 똑같이 맞아떨어진 수치예요. 결국 ETF 승인은 단순한 호재가 아니라 기관과 개인 자금이 빠르고 합법적으로 유입되는 통로이자 시장 체급 자체를 올리는 이벤트라는 겁니다. 그리고 6월 25일에는 글로벌 자산운용사 인베스코가 솔라나 현물 ETF를 신청했어요. 현물 ETF의 의미는 간단합니다. 실제 솔라나를 매수하고 보유해야만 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기관이 포트폴리오에 솔라나 실물 자산이 직접 들어간다는 의미거든요. 즉, 기관 투자자들이 솔라나를 본격적으로 장기 투자 자산으로 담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이거는 과거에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비트코인을 대량 매집했던 흐름과도 비슷합니다. 다음은 on-chain 데이터 소식인데 솔라나는 최근 DEX 거래량에서 2위를 다시 탈환을 했어요. 왜 중요할까요? 가격만 보고 살까 말까 고민하는 개인 투자자들과 달리 기관과 고래들은 on-chain 데이터를 기준으로 진입 시점을 잡습니다. 그래서 DEX 거래량이 늘어났다는 거는 실제 유저들이 솔라나 네트워크를 사용하고 있다. 개발자들이 솔라나 기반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다. 그래서 수수료 수익과 유동성이 증가하고 있다는 증거예요. 즉, 솔라나 네트워크가 살아있다는 걸 보여주는 데이터입니다. 이런 데이터가 있으면 기관 입장에서는 ETF 승인 이후 솔라나를 매집하는 이유가 더욱 확실해집니다. 다음은 솔라나의 네트워크 안정성과 기술력 이야기인데, 솔라나는 현재 16개월 연속 무중단 가동을 이어가고 있어요. 과거 솔라나의 약점 중 하나가 네트워크가 가끔 멈춘다는 부분이었는데 이걸 기술적으로 해결해가며 신뢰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런 기술 개발이 계속 진행이 되면서 솔라나는 개발자들이 프로젝트를 만들기 좋은 환경으로 바뀌고 있다는 겁니다. 자, 개발자가 많아진다는 건 서비스가 많아지고 사용 사례가 늘어나며 네트워크 가치가 계속 상승한다는 뜻이에요. 결국 이게 솔라나의 가격 상승으로 연결됩니다. 그리고 기술적 분석 측면에서도 흐름이 좋아요. 현재 솔라나는 150달러 돌파를 시도 중인데 돌파에 성공한다면 단기 목표는 164달러, 중장기 목표는 180에서 200달러, 이 구간까지 열려 있습니다. 특히 120에서 130달러 구간에서 고래들이 대량 매집한 흔적이 포착이 되면서 이 구간이 강한 지지선 역할을 해주고 있어요. 즉 하락 리스크는 제한적인 상태에서 ETF 승인, on-chain 데이터, 기술적 신호까지 더해지면 솔라나는 크게 상승할 조건이 완성이 된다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개인 투자자 관심도 다시 살아나고 있어요. 최근 솔라나 신규 지갑 생성수가 544만 개를 넘어서며 두 달 만에 최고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이건 개인 투자자들이 다시 솔라나에 관심을 가지고 시장으로 들어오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커뮤니티가 살아있어야 가격이 오를 때 거래량과 참여율이 함께 받쳐주면서 상승 추세가 길게 이어질 수 있다는 거거든요. 지금 솔라나는 단순히 반등을 노리는 구간이 아닙니다. 기관 자금, ETF 승인, on-chain 실사용, 네트워크 개선, 기술적 신호, 이 모든 게 솔라나 쪽으로 몰리고 있어요. 이번 기회를 놓치면 다음에는 더 높은 가격에서 기다려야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여러분께서 종목 하나만으로 시장을 해석하지 마시고 조금 더 넓은 그림을 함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법정 통화, 블록체인, 결제 인프라, 자산 시장이 하나로 연결되고 있는 거대한 전환점 위에 서 있거든요. 이건 단순히 코인 가격이 오르냐 마느냐의 문제가 아니에요. 기존 금융 질서 자체가 바뀌고 있는 흐름이고 그 안에서 우리는 단순한 투기꾼이 아니라 진짜 투자자로서 어떤 전략을 세울 것인지를 스스로 묻고 답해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실 거예요. 어느 날 갑자기 특정 코인의 가격이 치솟고 SNS, 유튜브, 커뮤니티가 전부 그 얘기로 도배되죠. 그런데 정작 그 타이밍에 수익을 낸 사람은 누구일까요? 이미 조용할 때 들어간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 조용한 순간을 정보와 분석으로 먼저 알아챈 사람들이죠. 지금 이 순간에도 겉으로는 조용하지만 내부적으로는 급속도로 성장 중인 영역이 있습니다. 바로 이런 조용한 변화의 시작을 알아보는 것. 그게 진짜 투자자의 감각이고 전략이거든요. 이 시장은 매번 그래왔습니다. 시작은 언제나 조용하게 오고 대부분은 그 흐름을 인식하지 못한 채 뒤늦게 따라가죠. 과거 이더리움도 그랬습니다. 속도 느리다, 수수료 비싸다, 외면받던 코인이 DApp, 디파이, NFT 생태계를 구축하면서 기반 자산으로 올라섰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겉으로는 잠잠해 보여도 기술과 구조, 실사용이라는 기반이 깔린 자산들은 조용히 가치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지금 그걸 읽어낼 수 있는가, 그리고 행동할 수 있는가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정보가 너무 많고 그중에 진짜 필요한 게 뭔지 알기 어렵다는 것이죠. 어떤 뉴스가 단기 반등용인지, 어떤 데이터가 구조적 의미를 갖고 있는지 스스로 판단하기 힘들 때가 많죠. 그래서 제가 그 역할을 대신 해드리려고 합니다. 혼란스러운 시장 속에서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함께 판단하고 함께 준비하자는 마음으로 정보방을 개설했습니다. 실시간으로 의미 있는 흐름만 추려서 구독자 여러분이 판단하고 전략을 세우시는데 집중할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이 번호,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도 적어 두었습니다. 이 번호로 부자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운영 중인 정보방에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금전 요구 절대 없습니다. 진짜 필요한 분들에게 진짜 정보만 드리겠습니다. 편하게 문자 남겨주시고 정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지금 우리가 함께 보고 있는 이 흐름은 단순한 반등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새로운 판이 깔리는 첫 움직임, 그런 흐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지금까지 신조 있는 코인 투자 김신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